8번. 자, 다항식 10차 다항식을 x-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4x-6이래. 이걸 이제 우리가 고1 때는 힘들게 풀었는데 지금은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아. 자, x의 10제곱 플러스 ax의 세제곱 플러스 b를 뭘로 나눈대? x-1의 제곱으로 나눈대. 나누면 몫이 곱해지고 이게 2차니까 얘보다 한 차수 낮은 1차 이하의 나머지인데 그것까지 줬어. 엄청 친절하네. 자, 4x-9. 이때 ab를 구하래. 우선 qx가 뭔지 모르니까 죽여야 되거든. 그래서 x에다 첫 번째로 x에다가 요 앞에 걸 0으로 만들기 위해서 1을 대입해. 그럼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0 되고 1 대입하면 마이너스 5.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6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, 자, 그 다음에 차수를 같이 낮추기 위해서 양변 미분해 볼게요. 이 식을 양변 미분. 그러면 10x의 9제곱 플러스 3ax의 제곱. 그 다음 얘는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. 미분 그대로 플러스 그대로 미분. 얘 미분하면 플러스 4. 그 다음 또 x에다 1을 대입하자. 그럼 얘는 10 더하기 3a는 0, 0, 4 됐나요? 그럼 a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4가 되겠다. 두 개 곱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8이라고 하면 되겠죠.